안녕하세요, 인디고입니다. 오늘 할 차량은 그랜버드 다이캐스트의 강남 고속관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항상 영상에서는 빨리 감기로 되어 있어서 베이스를 한 번밖에 안 뿌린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베이스는 세 번 정도 올려줘야 됩니다. 제가 색상을 세 번 올리는 이유는 일단 베이스 색상이 얼룩덜룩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, 그리고 또 면을 다듬는 거, 그리고 도막을 어느 정도 올려주기 위해서, 두께를 좀 올려주기 위해서 세 번 작업을 합니다. 그래야지만 베이스도 단단해지고 나중에 수정을 할 때 하부 서페이서나 이런 색상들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항상 베이스는 더욱 단단하게, 그리고 색깔을 동일하게 맞춘다 생각으로 세 번 정도 작업해 주는 게 좋습니다. 강남고속관광은 의외로 간단합니다. 하지만 미니어처로 작업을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. 왜 어렵냐 하면 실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크기가 크니까 이 간격이나 이런 사이즈들이 충분히 자루도 잴 수 있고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는데, 이걸 축소를 삼십이 스케일로 축소를 해놓다 보니까 간격은 거의 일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이 밀리미터 이 정도가 최대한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맞추려면 신경을 많이 써서 마스킹을 해야 됩니다. 심플하지만 라인이 확실히 살아있는 강남 고속관광입니다. 전 이거 보면서 아디다스 생각났었어요. 근데 차이가 있다면 점점 라인이 두꺼워집니다. 그것들 잘 계산해서 마스킹만 해주면 충분히 좋은 커스텀이 나올 수 있다 생각됩니다.
이렇게 강남고속관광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다음번에는 새로운 차량으로 새로운 이미지 그리고 또 독특한 기법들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인디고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